예, 삶의 예배의 네 가지 그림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십오 편은 예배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 절은 질문이고 또 나머지 네 절은 대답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일 절 질문부터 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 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 오니이까. 주의 장막, 그러니까 이건 텐트죠. 성막을 얘기합니다. 성막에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죠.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 성막. 그리고 성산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항상 산에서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게 시내산이죠. 신약에 오면 변화산, 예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과 마찬가지로 또 예수님은 산상수훈, 그래서 산에서 가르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 곳, 그러면 산이다, 이런 뜻입니다. 한마디로 얘기해서 하나님 만날, 만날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 또 다른 말로 하면 천국에 들어갈 자격이 있는 사람이 누구냐? 예배자라는 거죠. 그걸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예배자의 조건을 묻는 것 같이 보이는데 이 절부터 오 절까지를 쭉 읽어보면은 예배 내용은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전부 다 삶의 내용이에요. 이게 뭘 뜻하는 거죠? 삶의 예배가 우선돼야 된다, 이런 거겠죠. 삶의 예배가 우선되면은 예배가 강해지고 또 반대로 예배의 능력을 받아서 삶의 예배에서 강력하게 뿌리를 내리는 거, 이게 꼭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산상수훈에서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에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 하다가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생각나냐? 그럼 먼저 가가지고 화해하고 와서 예물을 드리라, 이런 말씀이 있죠. 그러니까 뭐예요? 삶의 예배 먼저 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가 중요하다, 이걸 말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가 연결되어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예배자의 모습을 얘기하면서 삶의 예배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 절, 삼 절, 사 절, 오 절 네 가지 그림언어로 설명한다 그러면 첫 번째는 저울, 저울, 두 번째는 입술, 세 번째는 약속, 네 번째는 돈. 이 네 가지 제대로 하면 이게 삶의 예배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삶 속에서도 이런 풍성한 삶의 예배 열매를 거둘 수 있는 하나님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차례대로 살피겠습니다. 첫 번째는 삶의 예배 저울입니다. 이 절 읽겠습니다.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에 진실을 말하며. 정직하게 행한다. 이게 무슨 얘기겠어요? 이 공평한 저울을 가진다. 그 예배에 관한 책이 레위기인데 레위기 십구 장 삼십육 절 보니까 공평한 저울과 공평한 추, 공평한 에바, 공평한 힌을 사용하라. 나는 너를, 너희를 인도하여 애굽 땅에서 나오게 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그러니까 삶의 예배가 뭐예요? 공평한 저울 쓰라는 거예요. 저울. 그러니까 공정해야 된다. 이걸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굳이 말한다 그러면 미슈파트죠. 사법적 정의, 억울함이 없게 만들고 공정해야 된다. 그러니까 그 다음에 또 공의를 실천하면 이런 것도 나오네요. 이 체다카죠. 체다카는 관계죠. 그러니까 은혜의 관계, 약속의 관계, 은혜, 약속 관계, 이 세 가지 합쳐놓으면 체다카입니다. 그러니까 관계가 다 깨져버리죠. 공정하지 않으면.
가슴 아프지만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그 뭐 지방에서 어떤 축제가 있었다 그러죠. 갔더니 제가 봐도 좀 말이 안 되더라. 파전 하나를 했는데 칠만 원. 내가 보니까 그 한, 한 오천 원 받으면 딱 맞겠던데. 그래서 뭐 몇 가지 안 먹었는데 뭐 이십사만 원 나왔다. 그 방송 탔는데 제가 봐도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우리 제주 선교도 가지만 제주도 가본 사람이 그러잖아요. 제주도 물가가 일본 물가보다 비싸다고. 그래 누가 가겠어요? 막 바가지 씌우니. 그러니까 이런 거 하지 말라는 거죠. 여기 진실을 말한다 그럴 때 진실, 이게 에메트죠. 에메트에서 파생된 말이 아멘이잖아요. 아멘. 그죠? 그렇습니다. 그렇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진실함입니다. 이게 아멘이라고요. 에메트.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이런 공정한 인생을 살아야 된다 그런 거죠. 우리 인생 가운데 크리스찬인데도 불구하고 참 치우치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도 그렇죠. 뭐 이중잣대가 있을 때가 있어요. 자기 좋은 사람한테는 뭐 이런 잣대, 싫은 사람한테는 저런 잣대. 그 삶의 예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 깨져버린다라는 거예요. 편견으로 대우하지 말라 이런 거죠. 최근에 이렇게 성도들과 문제를 이렇게 같이 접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 입시 때문에 뭐 문제가 생긴 분이 계셔요. 지금 앞에 앉아 계신 분인데 하여튼 뭐가 문제가 생겼습니다. 예, 그래서 참 고민스럽더라고요. 이거 어떻게 처리해야 되나. 그래서 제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어려울 때는 정도를 가라. 그죠? 이래저래 풀리지 않을 때는 정도를 가라. 그러니까 정직하라 그런 얘기죠. 원칙대로 하라. 원칙대로 했습니다. 뭐 어려움이 있는 것 같이 보이지만 제가 볼 때 장기적으로 볼 때는 하나님께서 더 큰 축복과 은혜 주실 것 같아요. 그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면 풀린다라는 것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어떤 그 성도 이야기인데 법적 문제에 걸리게 됐답니다. 이유는 뭐냐, 재혼을 하셨는데 남편이 돌아가셨습니다. 재혼한 남편이 돌아가셨어요. 꽤 오래 사셨습니다. 근데 남편의 친자녀들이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막 와가지고 뭐 재산을 다 요구하고, 그죠? 무슨 어머니라고도 잘 안 하고 뭐 아줌마라 그러면서 뭐 그래서 그런 법정 싸움이 벌어졌습니다. 좀 억울하기도 하고 답답하기도 하고 그렇죠. 그때 뭐 목사가 뭐 법을 알겠습니까? 잘 모릅니다. 정직하게 하라 그랬어요. 정직하게. 그리고 속이거나 편법하지 말고. 그렇게 해서 어려워지면 하나님이 도우실 거고, 그러나 거짓말하면 하나님께서 돕지 않을 거라고. 한참 지나고 난 다음에 그런 말씀하십니다. 마음이 평강이 왔다고. 정직하겠다고. 그래서 있는 그대로 그냥 정직하게 얘기했더니 잘 풀렸습니다. 뭐 정당하게 뭐 상당 부분 그분 살 수 있게 됐고, 또 자녀들에게도 뭐 제로는 아니지만 웬만큼 가게 됐고 평화롭게 되더라고요. 하나님 앞에서 이 마음이 꼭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잘 안 풀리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려고 그럴 때는 공정한 저울 들고 나가면 해결된다는 것입니다. 뭐 어려운 답 아닙니다. 꼬이고 꼬이면은 그냥 정도를 걸어가십시오. 그러면 하나님 앞에서 풀린다. 그게 삶의 예배라는 거예요. 원래 여러분 삶 속에서 풀린 문제 많이 있죠.
막 기도하면서 억지 부리지 마세요. 막 기도하면서 하나님 불법이 합법이 되게 주시옵소서. 그러면 하나님도 좀 헷갈릴 것 같은데, 그냥 정도를 걸으시면 하나님께서 다른 기적적인 방법으로 다른 도우심의 손길로 이끌어 가시겠죠. 오늘도 어려움 당하신 성도들 정도를 걸어가고 원칙을 붙들 수 있는, 말씀 붙들 수 있는 우리 하나님 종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삶의 예배는 입술이거든요. 삼 절 읽겠습니다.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않는다. 엔엘티 같은 데 보니까 가십이라고 돼 있어요. 가십. 또 다른 성경 보니까 backbiting으로 돼 있네. 막 뒤에서 무는 거. 그 다음에 악을 행한다는 것은 harm이라고 돼 있는데 이웃을 갖다가 해코지하는 거. 그리고 speak evil of their friends. 그 이웃 친구들에게 뭐 비방하는 거, 사악한 말 하는 거, 뭐 이런 것들을 하지 말라는 거죠. 그러니까 말 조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인격이라는 게 뭡니까? 신앙이 뭡니까? 그게 말에서 드러나게 되는 거겠죠. 제가 보니까 그래요. 이렇게 교제할 때 보면은 막 잘해주잖아요. 잘해주고 막 그러는 사람. 우리 목사니까 잘해주는 사람이 더 많겠죠. 되게 잘해주고 막 간, 간 빼줄 것 같고. 그러면서 이제 슬슬 정보를 흘려요, 저한테. 이게 뭐냐, 남을 비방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내가 모르는 거를 그분만 만나면 남의 약점을 알게 돼. 그런 사람이 나쁜 사람이거든요. 그 사람은 또 뭐 보나 마나지 뭐 나 없을 때 가면 또 목사 욕은 제일 많이 하겠지. 그 그런 거겠죠. 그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사람을 신뢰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제 앞에 와서 누구 남 나쁜 얘기하는 얘기하는 거 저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 신뢰하지 않습니다. 근데 미리 얘기해요. 그런 거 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성도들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사람과는 될 수 있으면 거리를 두는 게 좋습니다. 왜냐, 벼락 맞을 때 같이 맞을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러니까 피할 가능성이 크고, 지금도 보세요. 여러분들 교회에서 충성을 다 하고 하는데 뭐 이상하게 사람들이 인정을 안 해주고 그래요. 그 이유는 뭐냐면 말 때문에 그래. 말. 말 한 번 하는 사람 다 싫어해요. 그리고 절대 존경하지 않습니다. 믿지도 않고. 그러니까 타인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 인격이고, 인격이 변화라는 것은 언어의 변화, 변화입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말하지 마십시오. 혀에 재갈물이라고요. 그러니까 상태가 안 좋으면 그냥 말하지 말라고요. 근데 가끔마다 이런 사람이 있어요. 말, 말하는 걸 통해서 스트레스를 푸는 사람이 있고, 또 하나 자기가 모르는 거 있죠. 그냥 정보 하나 가지고 살을 붙여서 얘기를 해요. 대부분 이게 제일 악한 건데 팔십 퍼센트는 진실이고 이십 퍼센트는 자기가 살을 붙인 거예요. 그게 치명적인 거거든요. 화살도 전체가 독이 아니에요. 화살 촉에 독이 있는 거지. 그럼 죽어요.
뭐 이 정도 얘기하면 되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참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속에 있는 게 나오는 거거든요. 그 부분은 그 속에 더러움이 있는 거예요. 속에 말씀으로 채우고 예수님으로 채우면 그게 나오겠죠. 그러니까 예수님으로 충만하고 성령으로 충만하고 말씀으로 차기 전에는 말하지 말고 가득 차면은 은혜로 말을 하겠죠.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에베소 사 장 이십구 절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이번 말레이시아 선교 갔더니 되게 조용했습니다. 조용했던 이유가 뭐냐면 초신자들이 많이 갔어요. 이유를 아시겠죠? 그러니까 말이 없어. 뒤집어 얘기하면 묵은 닭들이 가면 말이 많아. 그러니까 잘 안 가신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나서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입에 마스크를 하고 다니든지. 그러니까 말하지 않고 견딜 수 없는 분들 되게 많잖아요. 우리 여기 센서스 하면 다 나올걸? 누군지? 본인도 알죠? 돌이키십시오. 그렇게 사는 거 아니라고요. 삶의 예배는 입술입니다. 입술에 파수꾼을 두는 거. 그게 삶의 예배다. 세 번째 삶의 예배는 약속입니다. 사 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눈은 망령되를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그리고 마지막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않는다. 그리고 약속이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의 삶의 예배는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서원한 거 있죠. 서원이 하나님께 대한 약속 아니에요. 해로울지라도 지킨다 그런 거죠. 여러분 약속들 하시죠? 뭐 안 하는 사람 없잖아요. 약속 제일 잘 지키는 방법은 약속 안 하는 거거든요. 약속 함부로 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한 거는 꼭 지키십시오. 근데 약속 지키는 게 어려울 때 언제 어렵죠? 내가 약속은 했어요. 약속할 때 지키려고 하지 안 지키려고 하는 사람이 누가 있어? 약속하는데 왜 약속을 지키기가 어려워지죠? 손해보니까. 그래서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은 특징이 뭐냐면 손해볼 줄 아는 사람이에요. 약속할 당시에는 손해보는 거 안 보이죠. 근데 약속을 지키려고 하다 보니까 어, 내가 생각지도 못하는 막 손해가 막 오네. 그래도 손해보더라도 약속 지키라는 거예요. 이거 보세요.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해가 손해 아니에요. 손해. 해로울지라도 지키래요. 약속을 지키라. 그러면 손해보고 희생하고 섬길 수 있는 사람이 누굽니까? 일만 달란트 은혜, 압도적인 은혜 받은 사람은 손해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누가 약속을 잘 지켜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압도적인 은혜 받은 사람들이 약속을 잘 지킨다고. 그 약속을 못 지키는 이유가 뭐예요? 뭐 은혜가 없는 사람이 한마디로 얘기해서 은혜가 없으니까 약속도 안, 그 은혜 없는 사람하고 약속도 하지 말아요. 약속 안 지킬 가능성이 크고 배신할 가능성이 커요. 실력이 없고 은혜가 없으면 약속도 못 지켜요.
그러면 내가 아무것도 없다 그러면 뭐예요? 손해가 보고 목숨이 오락가락 한다 할지라도 지켜보라고. 그럼 인생이 악순환에서 선순환으로 바뀌지. 그럼 그다음부터 은혜가 고이고 하나님 축복이 고이기 시작한다고. 대부분은 힘들어요, 그게. 성령 안에서 완전히 깨지기 전에, 십자가로 죽기 전에 이렇게 쉽지 않은데, 그러니까 악순환이죠. 여러분 일반 사회도요, 약간 좀 수준이 높은 사회는 약속 잘 지킵니다. 신용사회예요. 미국이나 뭐 일본이나 세계 각국 다 그런 것 같아요. 우리나라도 약속할 때 어떻게 하죠? 새끼손가락 이렇게 하죠? 안 한가? 약속을 할 때 엄지손가락 하나? 우리 때는 하도 약속을 안 지켜가지고 새끼손가락, 약속, 도장, 또 이렇게 했어. 복사, 복사. 아, 나 정말 창피했어. 약속을 너무너무 안 지켜가지고 이거 꼭 지키는 약속이야. 그러면 약속, 도장, 복. 너무 옛날 얘기인가? 요즘 그렇게 안 하나요? 우리 때는 그러면서 약속 안 지켰어요. 그 난리를 펴면서도. 근데 보통 미국 같은 데서는 약속할 때 새끼손가락 하거든요. 이걸 pinky swear라 그래요. Pinky, pinky, 새끼손가락 맹세라 그래야 되나? 약속. 왜 새끼손가락을 이렇게 하는지 알아요? 어기면 손가락 자른다는 거예요. 새끼손가락 남아있죠. 우린 자르지 않아서 남아있는 거야. 그러니까 새끼손가락 이렇게 하면은 어기면 이 새끼손가락 잘라버린다. 그런 뜻이라고. 일본에도 그런 거 있어요. 일본에도 그 동요 같은 것도 있고 그런데 일본 애들이 약속 잘 지키잖아. 약속 안 지키면 손가락 잘라버려. 그런 노래가 있는데 유비키리라고. 내가 오늘 찾아보니까 네이버에 있대. 네이버에 찾아보세요. 유비키리. 걔네들도 약속 보고 지켜라. 동요부터 가르쳐. 안 하고 안 하면 손가락 잘라버려. 그러니까 적어도 세상에서도요. 웬만큼 수준 있는 사람들은 약속 지킨다고 해요. 생명 걸고. 근데 크리스찬이 그거 아니라 그러면 문제가 되겠죠. 여기 잊지 마십시오. 서원한 거, 약속한 것을 해로울지라도 지키라. 변하지 아니하며. 이게 삶의 예배입니다. 네 번째 삶의 예배는 돈이죠. 오 절 읽겠습니다. 시작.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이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아는 방법은 크레딧 보면 알아요. 돈 쓰는 거 보면 알고. 그러니까 돈, 돈, 뭐, 돈에 대한 태도 보면 그 사람이 누군지 다 안다는 것입니다. 이자로 뭐 돈 벌지 말라. 남의 불행으로 돈 벌지 말라. 하다못해 우리나라 경주 최부자도 뭐 그러잖아요. 흉년 때 땅 사지 말라. 뭐 사방백리에 굶는 자가 없게 하라. 우리 교회도 그런 분 계시대. 자기는 사방백리에 굶는 자가 없는 건 힘들지만 자기 주변에 있는 사람은 굶지 않게 하겠다. 그래서 말레이시아 와가지고 가방 한, 한 가방을 뭐 먹을 것만 싸갖고 왔대. 그래서 누룽지 하나 주고 오징어 하나 주고 내가 그거 먹다가 속 다 버렸어. 생각하니까 훌륭한 분이에요. 그죠? 본인도 살 안 빠지고 주변도 찌우고 하여튼 좋더라고요. 예. 하여튼 그런 분도 있다고요. 서울 민부자라고 있거든요. 하여튼 그런 사람이 있어요. 뇌물로 해하지 말라. 돈 받고 뭐 공정성 깨지 말라. 하여튼 돈에 흔들리면 안 되는 거거든요. 돈에. 여러분, 돈을 종으로 삼아야 돼요. 오늘 그 저녁에 수요일 날 예배 내용이 그건데 의의 종이 있고 죄의 종이 있거든요. 자꾸 죄 쫓아가면은 죄의 종 돼요. 그러니까 죄를 밟아 뭉개버려야 된다고. 그래서 돈의 종이 되지 않는 길이 어디에 있냐? 십일조입니다. 십일조 드리는 사람 치고 돈의 종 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근데 거기서 절절매면은 돈의 종 되지. 삭개오 보세요. 예수님 영접하고 난 다음에 소위의 절반 가난한 자들을 주겠고 속여 빼앗은 것은 네 배나 갚겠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죠? 예수 믿으면 다 이렇게 돼야 되냐? 그 뜻이 아니고 이 사람이 과거에는 돈밖에 모르는 사람이었는데 이제는 더 이상 돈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그런 뜻이죠. 그 선언이에요. 나는 종의 돈이 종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재물 그러면 재물은 사용하는 개념이지 절대 종 아닙니다. 그런 거죠. 왜 돈을 모십니까? 돈을 사용해버리죠. 천국 보세요. 요한계시록. 바닥이 금이에요. 밟고 지나가라 그래야 된다고. 옛날에 제가 너무 돈이 좋으면 돈을 밟았는데 조폐공사에서 잡아간다 그러더라고. 그러면 안 된다고. 예. 밟지 말고 쓰라고요. 이렇게 쌓아두지 말라고. 그래서 성경에는 돈에 대한 두 가지 얘기가 나와요. 쌓아두면 썩는다. 만나하고 똑같아요. 쌓아두지 말라. 냄새나고 썩는다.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 세 가지가 오죠. 좀이 오고 동록이 오고 도둑질 당한다. 돈은 쓰는 거다. 쓰면은 하늘나라에 쌓인다. 그런 얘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인색하지 말라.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마라. 뭐 이렇게 헌금하고 봉사하고 뭐 섬기고 하는 것들. 인색하면요, 하나님의 은혜도 인색해져요. 끝난다고. 인색이 좁아진다는 거 아니에요? 잠깐만 이렇게 좁아지는 거 아니에요? 그죠? 경색 뭐 이런 거 아니야. 그러니까 좁아진다. 딱딱해서 좁아지고 뭐 이렇게 혈관도 좁아지는 거 그런 거 있지 않나? 핏줄이 경색됐다 그런 말 안 쓰나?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얼굴 보니까. 예. 잠깐 좁아지면 안 되잖아요. 넓어지는 거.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 주라 그러면 너에게 줄 것이니 후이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너에게 안겨주리라. 근데 조건, 그 사이즈는 누가 정하느냐? 내가 정하는 거예요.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measuring, 우리의 measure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다. 니네가 인색하면 나도 인색하게 나갈 거고, 풍성하면 풍성하게 나갈 거고, 압도적으로 하면 나도 압도적으로 주고.
더 설명할 거 없겠죠. 이번 말레이시아 갔더니 선교사님이 나한테 와서 그러더라고요. 우리 성도들은 이상하게 난, 저, 제가 어려웠으니까 저한테 아무 얘기도 안 해. 그랬더니 그러더래요. 뭐 교회에서 선교 가고 이렇게 헌신하고 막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채워주시는 물질적인 축복이 있다고. 우리 교회는 뭐 그런 체험들이 많다고. 그래서 여러 명이 이용거 선생님한테 얘기했는가 봐. 근데 저한테 그 아냐고 그러더라고. 모른다고. 난 나한테 얘기해서 아무도 없다고. 내가 나한테 얘기하면 내가 돈 달라 그러나? 뭐 왜 나한테 얘기를 안 해? 나 누구지도 몰라요. 그런데 뭐 선교 기간 동안에도 뭐 크게 뭐 변화되고 뭐 그런 거 있다 그러대. 저는 몰라요. 그런가 봐요. 당연한 거 얘기했죠. 그 하나님이 주시는 거니까요. 그런 체험 있는 신앙이 있는 우리 하나님의 종되기를 바랍니다. 네 가지 언어 그냥 써놓고 벽에 붙여두세요. 저울, 공정한 저울. 입술, 은혜의 입술, 은혜만 나오는 입술. 약속, 손해 감수하는 약속. 돈, 밟아 뭉개버려요. 사용하는 것이 종 만드는 거예요. 절대 돈에 끌려다니지 않는 하나님 종 되기를 바랍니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하늘의 것을 구하게 하소서.